개인기업인 항공상의 자료이다. 당기 십이월 삼십일일 자본금은 얼마인가요? 일월 일일 기초자본금은 오백만 원이다. 오월 삼십일일 날 종합소득세 백만 원을 현금으로 납부했다. 이것은 사업주의 개인 소득세죠. 따라서 이것은 인출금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사백만 원을 계산했다. 결국 이것은 자본금 T계정을 그래서 연습해 보셔야 됩니다. 기초는 오백만 원이죠. 소득세 백만 원을 인출했다. 백만 원 인출했죠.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어디입니까? 자본금을 늘리죠. 대변에 사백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구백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차변도 구백만 원, 그리고 기말 자본금이 팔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결국 기초 자본금에서 당기순이익을 동하고 인출금을 차감하시면 기말 자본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직접 계산해도 되는데 이제 T계정을 연습하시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